요거 4개 들었고 붙였다. 안 떨어져. 모자에 꽂을 수 있고. 네, 옷에.
너무 귀여운데, 이제 진짜?
오! 자, 녹화 시작 해가지고. 얘 또 붙. 사이즈 똑같다. 근데 완전 귀엽다. 미치겠다.
안녕하세요.
언박싱. 짜자잔. 어머, 귀엽다. 잠깐만.
샤오미 밴드야? <laughs> 뭐야? 엄청 조그만데? 아, 대박이다.
사이즈 똑같다.
그치, 그러니까. 스티커처럼 그 작으니까.
근데 완전 귀엽다. 미치겠다. 미쳤다. 귀여워. 여기는 안에 뭐가 들었길래.
그건가 보네, 동그란 거, 그치?
아, 목걸이처럼 안에 옷에 넣고
오, 대박! 끼고서 줄여야지, 끼고서 줄여야지.
줄이고. <laughs>
머리를 안 나가지. <laughs>
그럼 이제 이렇게 당겨가
그치?
고정을 해가지고. 이건 뭐예요? 그럼 뺐지.
대박인데? 안 떨어져?
안 떨어져요.
와.
아, 안 떨어져요.
떨어져버리면 완전 너무 귀여운데, 이제 진짜?
잠깐만. 당겨봐봐요. 그리고 어디 가다가 이거 붙나?
있으니까.
대박. 대박. 문에도 붙네. 냉장고. 오케이, 옆에는 확인. 오, 되지. 안에 또 든 게 자석은 꺼냈고 설명서 있고 이런 거 안 보고. 아, 매는 방법이 따로 있네. 이렇게 앞뒤가 있다.
아, 요령이 있나 보구나.
아, 꺼내서 하지 말고 안에 넣어요.
안에다 넣어서.
그 다음
걔는 케이스야? 그럼 노란 거는 뭐야?
케이스.
와, 귀엽다.
요거 4개 들었고 꼼꼼하게 잘 넣어놨네. Type-C 미니언즈 모양. 이야! 무게도 뭐 엄청 무겁지 않다. 어머. 헉, 켜진다. 여니까 바로 켜졌어요. 打开电源自动开. 이렇게 꽂는 거구나. 오, 자석이라서. 어머야. 磁铁所以 와우. 这里有磁铁很好. 불이 켜졌고 세우는 거.
아, 충전되는구나.
이렇게 하고 안 떨어지고 쭉 꺼내가지고 켜면 바로 이게 전원 같이 들어오네.
그럼 화면은 어떻게 봐? 못 보는 거야?
핸드폰 앱으로.
그냥 얘는 못 보고.
얘는 아, 1440 와이드 76:9 30 조그마한 화면에 다 확인되네. 기본 이 터치는 안 돼.
터치는 안 돼?
혼자 뭐 이러고 있다. 귀여워. 웃고 있네. 삼각대.
케이스도 되고 충전도 되고 이런 거야?
맞아요.
충전되고 그러니까 그치?
충전도 되고.
걔 집이야?
충전되고.
집 홈이야? 홈?
응.
그래서 삼각대가 너무 대박이다.
삼각대 이렇게 꽂아가 돌려가지고 연결하고 그러면 이렇게 또 넣어가지고 촬영 시작 가능합니다. 스타트. 자, 녹화 시작. 얘가 저를 찍고 있어. 얘는 반대네. 자석 꽂아가 돌아가고 모자에 꽂을 수 있고 어떻게 꽂냐 하면 이거를 일단 연결을 하고 연결. 오케이. 그럼 내 얘를 눌러볼게. 눌렀다. 그러면 뭐? 오! 시작됐다. 왼쪽에 프로? 아까는 비디오였는데? 자, 그럼 다시 이걸 눌렀다. Saving. 오케이. 모드를 바꿀 수 있나? 바꿀 수 있다. Time-lapse, time 뭐 shift, HDR 비디오, 슬로우 모션. 와, 세팅.
별게 다 있네. 야, 쬐매는 게.
세팅. 그러면 눌러가지고 세팅 하려면 뭐를 클릭해야 되노? 세팅 선택은 빨간색 버튼. 아래로 어떻게 내리지? 이렇게 하면 되네. 아, 이거 옛날 아날로그식 그 뭐 핸드폰 같아요.
그래서 핸드폰 메뉴 들어가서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하니까 뭔지 알아.
삼성 애니콜 뚜껑 열어가는 뭐 그런 거.
환경 설정 하면은 막 해서 들어가서 뭐 하고, 그치?
잠깐만, 취소 버튼은 뭐야? 그러면 돌아가는 건 모르겠고. 어바웃. 그러면 이거 누르면 들어가네. 닫으면 끝나나? 닫았다가 열면 오케이, 다시 시작. 이게 좋네. 모를 때는 닫고. 아니네, 똑같이. 일단 비디오 모드로 해놓고 마무리. 자, 아이고 귀여워. 빼고. 뺄 때는 어떻게 따로 뺀 방법 그냥 이렇게 얘를 잡고 빼면 되고. 그리고 또 얘 액세서리가 더 있어요. 찡동에서 샀습니다. 찡동. 얘 이거 보니까 이게 각도 조절이 되고 이렇게도 제가 찍을 수 있고, 이거는 어디다가 붙일 수 있대요. 이거 3M처럼 빼서, 네, 일단 뺄게요. 뜯는데, 아, 뜯고 그러면 찍찍 붙는 건데 여기 붙여도 되나? 짠! 붙었다! 그런 다음에 각도 조절. 우와, 엄청 빡시다! 우와! 우와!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지? 와, 뜨는구나. 우와, 매요 헌지. <laughs> 흔적이 안 남아. 한 번 더 붙였다. 눌렀어. 그런 다음에 이래가지고, 얘 또 붙네. 아, 다 붙어. 안 떨어져.
야, 쬐끄만 게 엄청 튼실하네.
우와, 엄청 세다. 근데 직접 이렇게 떼면 또 떨어져.
물 붙이면 그게 또 살아나고?
응, 어우, 빡시네. 안 떨어질 거 아니야?
그냥 까마귀
야, 안 떨어져! 우와.
요령이 있나 보다, 그게. 오.
근데 엄청 아직까지도 잘 남아있고, 이렇게.
그게 뭔데, 그렇게? 어, 빨리 닫아놔.
빨리 이렇게 달 때는 이거, 아, 닫을 때는, 오!
<laughs> 새거 계시잖아.
이거 아닙니다. 이렇게,
그래서 그게 고리가 있구나. 그게 또, 그치?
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넣어놔야 되니까 이렇게 갖고 당기겠네?
그러니까.
동그란 게 안에 있구나!
그렇게 닫아서가 아니라, 원가 없나?
이렇게 하고 갖고 당기면 되고.
이야,
오, 좋다.
별게 다 있네.
이것도 나무에도 붙겠다. 뺐고 붙였다. 그리고 각도 나온다. 짝! 조금 돌릴 수 있고. 와, 엄청 잘 붙어있다. 그냥 해도 안 떨어져. 자, 안 쓸 때는 잠시 붙여놓고. 짜자잔. 쥐화.
붙었어?
<laughs> 붙었다. <laughs> 잡은 상태에서 해도 안 떨어져. 얘는 방수됩니다. 얘는 케이스는 방수가 안 돼요. 이렇게 넣어서 그냥 닫으면 되고 되는데 붙어. 그래서 그냥 돌돌 말아가 같이 갖고 다니면 됩니다.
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감사합니다.